아, 미안해요. 책상을 쳤어. 열받을 때 하는 소리야. 아, 말 꼬여서 안 되겠다. 왠진 몰라도 임스님 목소리 들으면 잠이 솔솔 옵니다. 안 돼요. 자면 안 돼요. 졸리면 안 됩니다. 오늘도 방송 잘 봤습니다, 임스님. 거인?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까같이 또 피곤해져. 감사합니다, 지풀님. 목소리 이상하게 나니까 사람들이 도망가는구만. 카짓? 라진다.
It is a strange sight. Some come to buy. There is much. The wind blows bitter cold. The road may. There is no trust or passion in this place.
뭐야, 대화하는 건 줄 알았어, 씨. 혼자 떠든 거네.
You there, traveler, over here.
그러니까 카짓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카짓, 아르고니안. 뭐야 이거. 씨, 뭐야 이거. 너무 <laughs> 개판이구만. 다음. 일로와, 일로와. 어디야, 어디야. 누구야, 누구.
That takes
난 누군지 찾고 있었는데, 씨. 그새 끝났네. 오케이.
of that.
가격 효율 짱이죠, 얘네들은.
What happened? Dead? How did this happen? What happened?
이게 뭔데 이게? 스탠다드 파스군. 아, 스탠다드 옷을 입은 거야 쟤네가.
What a waste.
카짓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던데. 정이 안 가지? 카짓하고 아르고니아는 이제 손이 안 가. 직진이다. 새길로 빠진다. 귀여움이라고? 허허, 내 눈엔 전혀 귀엽지 않은데. 우측이라고? 우측이라고? 길이 없는데? 이건가? 이거는 마커나 찍고 가자. 아, 펀치가 강력해요? 그래? 페레모. 뭔가 있어. 또 얘네 또 뛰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올라가는 방향으로. 권법사 이런 게 있나? 몽크 같은 거?
야, 잠깐만. 설마 싸우고 있는 건... 다행이다. 다른 거구나. 아니, 내가 굉장히 싫어하는 녀석.
What are you doing?
미안하다. 내가 지금 얘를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몰라, 이건. 알 수가 없어, 이 녀석은. 내가 얘 때리는 건지 아닌 건지. 일로 가면 잠깐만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길이 아닌데 내가 온 게? 아, 저 타워를 반대로 켰어야 되네? 광석인가? 그리고 카짓은 목소리 억양이 재밌죠. 맞아. 목소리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되게 이상한 말투를 쓰더라. 여기를 뚫고 하면 되겠지? 잠깐, 전투. 야, 쏘지마. 쟤 쏘면 안 되는데? 여기 싸워야 되나? 하, 싸워야 되겠구나. 씨, 야. 어디다 꽂아, 씨. 나 주인공이야. 어디 머리다 걷고 있어, 씨. 몇 마리야? 내 눈에 세 마리 보이는데?
Are you prepared to die?
와, 와. 정문 들어와.
Live to see tomorrow.
이쪽으로 와, 다니네. 우리 동료들은 왜 안 와? 이런. 동료들은 날 버렸어. 들어갔나, 아니면? 아니겠지? 나만의 생각이겠지, 그건. 쿠리쿨, 쿠쿠리, 왜 이렇게 어려워. 쿠쿠쿨리님, 반갑습니다.
Prepared to die?
어서오세요. 얘네 어딨니? 안 오니? 오고 있나?
You won't live to see tomorrow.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숨어있어, 이거 봐. 야, 나는 지금 <laughs> 이 치사한 놈들.
이거 뭔가 버그인가? 밀어버리자. 저 가봐. 니네들끼리 그렇게 숨어있을 수 있냐? 치사하게. 빨리 가 싸워. 아.
Skyrim belongs to Nord.
버그에는 <laughs> 역시 저렇게 열심히 싸울 거면서 어디 동료가 돼가지고 이씨. 주인공이 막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숨어있어. 다 올라갔나?
Your kind has no place.
저기 오 잠깐. 야 이런 젠장.
That it? That your best? I'll kill you if I have to.
우리 애들 어디 갔냐? 나 헤매기 없. 야, 이 멍청아. 넌 여기 와서도 그러고 있냐?
You won't get the best of me.
아, 여기 아니죠. 이거기 해치우고 지나가려고요? 저 넘어입니다. 넘어서. 아이, 저거 씨. 확 쏘면 또 넘어갈 것 같은데 많이.
Skyrim belongs to the North.
딱 저 정도 떨어졌네.
You won't get the best of me.
얘네는 그냥 뭐 지나가다 걸린 애들이고 나한테. 그만 날리세요. 아이, 제가 말을 안 들어. 날려줘야 돼. 말 잘 들으면 내가 안 그러지. 얘 또 이러네. 그때 됐다. 그렇지. 스스로 <laughs> 같이 떨어졌다.
Do your worst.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씨.
This is the end for you.
너 어디 갔어? 다 이렇게 싸우기 어렵게 해놨어. 나 저기 있다. 아, 또 있어, 씨. 까칠한 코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가자.
I'll kill you if I have to.
3대1이지. 기본은 물량이다.
후진으로 치는 건 진짜 어렵다. 잘 안 맞네. 방패 드시면 활데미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항상 기억을 못할 뿐이죠. 됐다. 아, 다 잡았네. 찍었을걸요? 방어에 찍었나? 저거 왼쪽 거. 이거죠. 근데 저거 원리가 그거라면서요? 방패 맞았을 때 감소하는 거래. 방패 안 맞으면 그거 똑같대요. 온 김에 여기 털어야지. 어허, 전문가인데. 어라? 이 정도구만. 좀 더 안쪽이구만. 어라? 바깥쪽이로구만. 네, 방패가 좀 작죠? 퀘스트는 아니겠지, 여기? 산적이겠지, 그냥? 철광산이구나. 잘됐다. 싸워. 출발. 와, 양손검이 뭐 유행인가? 다 양손검이네? 와, 개 아프다. 와, 나 죽네, 죽어. 로망이라고? 이게 로망이에요? 왜? 방패가 더 멋있는데? 왜 사람들 방패를 안 들지? 방패의 멋을 모르는구만. 쓰러져, 임마! 야, 산적들도 이제 세다. 안 죽는다, 잘. 아, 아파. 빨리 저거 잡아. 야, 나 죽어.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생유! 다른 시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Die, yeah. What are you doing?
뭐야 이거? 여기였어? 퀘스트가? 네, 퀘스트인지 몰랐는데? 여기가 퀘스트였어? 그랬구나. 저 그냥 지나가다 걸린 건 줄 알았어. 나 그래서 온 김에 여기나 쓸어야지 이런 건데 아까. 퀘스트였구나. 잘 됐네. 아우, 소심해. 이거 할 때마다 소심한 것 같아. 무슨 저 뭐라 그래 저거. 곡괭이질이 저렇게 소심한지. 또 있나? 또 있네. Good. 야, 씨. 밀어버릴까 보다, 씨. 아이, 진짜 무슨 쫌생이처럼 캐고 있어, 그걸. 오케이. 중갑. 이쪽에서 내려왔나, 내가? 그랬던 것 같다. 됐다. 아이, 누가 또 캐고 있어. 소리가, 이씨. 함정인가? 와, 여기 철광석 많다. 의대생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잠깐만, 이거 그냥 착용하고 갑시다. 이렇게 많으면 이게 더 빨라. 중간 멋이 별로네. 완전 멋있게 캐는 거야. 이렇게 캐는 거야. 원래 광부들 이렇게 캔다고. 한술 방패 들고.
이쪽도 있죠? 버그 있어요? 무슨 버그? 버그 보라는 게 뭐야? 다 캔 거지? 또 있나? 안 보이네. 뭐 있어? 아니겠지? 퀘스트가 잠깐만, 그러면 파편을 회수해라. 오케이. 또 생겼어? 아까 안 했나 보다. 어허, 근데 직접 하려고 그러는데. 아마 여름 할인 들어가면 스카이림도 할 것 같은데? 할인 많이 하던데 스카이림 요새? 어? 아니겠지? 요새라기보다는 근래 들어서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 파편은 어딨어? 파편은 멀지? 그래, 파편이 멀어. 레전더리 아마 할 겁니다. 나도 따로따로 샀었는데 혹시 구입을 안 하신 분 있으면 레전더리로 사세요. 그게 이득이야. 할인할 때 사면 더 이득이야. 얼마 전에 엑스컴 할인해서 엑스컴 구입하고, 글쎄 또 산 게 없네. 최근에 게임을 안 샀네요. 일전에 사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안 사게 돼. 최신 게임은 힘들어서. 달 멋있다. 퀘스트 성공은 버그인 듯 합니다. 성공으로 떴어요? 선택한 거만 성공했다고 뜬 것 같은데? 아싸, 또 하자. 잠시만요.
다시 지나가자. GTA5요? 나도 맞아. 할인 아닌 걸로 스팀에 산 거는 GTA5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뭐가 또 있나? 뭐야, 또 있어? 아, 여기 맞다. 옛날에 궁수할 땐 제가 그냥 머리 써서 날렸구나. 폴아웃 4가 아마 또 다른 구입, 새 작품의 구입이 아닐까? 할인을 제외하면. 오, 일격에 날렸어. 뭐 쓸데없는 거 집었다. 빌카스 미쳤어. 중갑 증가. 특별한 건 없고. 이 안에 있죠? 우스라데 파편. 여기 원래 방패 주는 거 아니었나? 그 다른 건가? 아, 왜 보에시아에 구체 안 나오지? 에보니 세트 주워야 되는데. 나 그거 할 때마다 잘 나오는 편인데 이번엔 참 안 나오네. 그거 있잖아요. 보에시아의 구체인가? 그 어디 탑 들어가서 네크로맨서 잡는 거 있잖아, 마지막에. 아, 메리디아. 거기서 이제 그 보상으로 에보니 쉴드하고 그 세트 아이템 주잖아요. 헬름 빼고. 그거를 구하고 싶은데 그 참 구체가 안 나오네. 덤브레이커? 아니, 그거 무기고, 무기 말고 그 보상으로 상자에서 나와. 상자에서.
I'm on your side.
그 퀘스트로 주는 아이템 말고. 그것도 좋지. 근데 그게 정해진 건지 모르겠어. 내 기억에. 지난번에 그게 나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그게 나왔었어, 거기서. 나는 그래서 거기가 정해진 걸로 알고 있는데. 하하, 잠겨있구만. 랜덤일 가능성도 있죠. 일로 가나? 아, 이쪽에 있네. 아, 메리디에서 지팡이 얻었어요. 아, 그럼 랜덤이구나. 근데 나는 두 번이나 거기서 에보니를 얻은 거네. 아이, 놀랬잖아, 이씨. 놀랬잖아, 임마. 할아버지 뭐야? 나 죽어, 임마. 와, 양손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유행인가봐. 다 양손검이네, 애들이. 바꿔버릴까, 나도. 쌍수한다, 쌍수나, 그러면. 어? 쌍수할 수 있나? 오케이. 너 죽었어. 꺄! 어차피 동료 둘이나 있다. 야, 무슨 닌자야? 옷도 그렇고. 완전 일본인인데? 쌍도끼? 도끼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 잘 나오네. 저 은 뭐시기? 은빛 장검, 은빛 대검. 얘네 시리즈가 잘 나오네요. 돈도 많이 되고. 뭐 있나, 템이? 맞아요. 방패가 좋죠. 밀기가 캔슬이 너무 사기여가지고 그거만 잘 쓰면은 뭐 별로 용하고 싸울 때 부담이 없지. 책은 특별한 게 없구나.
거인을 혼자 잡는 게 건방이 유일합니다. 화살. 마법도 있고. 근접에서는 뭐 건방밖에 없을려나? 암살. 잠겨있어. 어허. 어허, 한투님 반갑습니다. 나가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저장하고, 잠깐. 저장하고.